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한 절씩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 사람 그 누가복음에 나오죠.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유대인들이 제일 높은 권력기관이라고 할까요? 이게 산헤드린 공회고 여기에 한 70명 정도 되는 사람이 있는데 구성원들은 바리새인들이 많았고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 로마 사람들은 사두개인들이 그 나름대로 이제 뿌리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의 권력들을 희석시키려고 바리새인들을 많이 고용 이렇게 했다고 해요. 저기 산헤드린 공회는 원래 유대인들의 어떤 행정이나 그 종교적인 것들을 관장하는 그런 기관인데 당연히 로마가 이 부분을 좌지우지하려고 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바리새인들을 대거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화면에서는 그 로마의 입맛에 맞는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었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온 사람 그러면 어떤 성향의 사람이었을까 뭐 대충 짐작이 가죠. 그래도 뭐 헌신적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 <laughs> 이면에 적절히 로마의 이제 좀 좋게 보이는, 그리고 기회주의적이고, 그리고 자기 권력을 사랑하고 자기 위치와 자기 자리를 중요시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왔겠죠. 한 면에서. 아리마대 사람은 그 중에 70명인데 이게 제자라고 특별히 이렇게 지칭이 딱 되어 있습니다. 제자, 예수님의 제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부결할 때 투표를 한 거죠. 근데 그게 옳지 않다고 투표한 유일한 사람, 밑에 나오는 니고데모도 그 70여 명에 들어간 사람 같아요. 니고데모도. <laughs> 니고데모는 뭘 잘 못한 것 같습니다. 이게 거기서 자기 목소리를 잘 못 낸 사람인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기 목소리를 누가복음에 의하면 굉장히 이렇게 뚜렷하게 낸 사람이거든요. 같아 아니하다. 예수 영화 이렇게 얼마 전에 나온 거 보면 그 유대인들이 이 니고데모를 확 밀쳐버리고 자기들이 낸 의견을 관철시키는 그런 내용도 이렇게 나오는데, 나름대로는 이 니고데모에 대해서 상황을 잘 표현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을 두려워서 유대인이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맹렬하게 이 좋지 않은 일에 의기투합해 있는지 알기 때문에 이상하게 이 나쁜 일, 좋은 일 상관없이 의기투합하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 그 반대편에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들이 서로 어떻게 하자고 이렇게 강하게 결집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 때문에 결집한다기보다는 개인의 사사로운 욕심, 그들의 간절한 염원, 이것이 뒤섞여 있는 거죠. 우리의 권력을 우리가 지켜보자, 뭐 이런 내용이었겠죠. 예수님이 옳고 그르고 이런 것들을 따져보기에는 어려운 일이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백성들의 신망, 그리고 백성들이 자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정신적인 어떤 지지를 그들에게 보내주고 있는, 그리고 로마도 한면에서는 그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지금 이게 식민지 지배하에 있는데 그 식민지 사람들이 권력이 자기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할 정도 같으면 뭐 괜찮은 거 아니겠어요?
이것을 계속해서 유지해 보겠다고 결정하는 그러한 그 거대한 집단 속에서 아니라고 말하는 정말 이게 찾아보기 힘든 그러한 사람인데도 그 안에 두려움이 있었다. 유대인들에 대한. 이게 사람이죠, 뭐. 그래도 이게 제자들보다는 좀 낫지 않나요? 뭐 만사를 제쳐놓고 다 도망치는 그런 사람들 제자였는데 이걸 읽을 때마다 제자들은 참 부끄러웠겠다. 이 사도들은 그 명색이 사도인데 단 하나 뭐 요셉 정도 정신없는 그 어린아이였던 요셉 정도나 어떻게 해봤을까? 요한이죠. 요셉이 아니라. 두려워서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지위가 이런 일을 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치 이런 것이 빌라도에게 먹힐 그런 사람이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리고 또 이게 아무나 한다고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비슷하게 흉내 낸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아마 이게 니고데모 같았으면 못 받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저주저하고 이게 쭈뼛쭈뼛하고 그리고 뭐 빌라도나 두려워하고. 근데 항상 이거 최악의 순간에 이 요셉은 뭐랄까 뭔가 이렇게 뭔가를 선택하게 하는 어떤 강렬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뒷일을 보지 않고 이때 이후로는 이 아리마대 요셉이 이제 예수의 제자로 완전히 모든 사람에게 낙인 찍히지 않았을까요? 로마 사람에게나 유대인들에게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나 이제 그의 삶이 더 이상 다른 곳으로 후퇴하지 못하는 숨어있기 어려운 그런 지점에 지금 가서 있는 39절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져온지라. 몰약과 침향 섞은 것, 뭐 유대인들이 하는 이게 습성입니다. 제가 볼 때는 아마 이런 습성들이 이집트에서 있을 때 가져온 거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 이렇게 장례식에 갔는데 그 장례 하시는 분이 장례하고 있는데 중간에 자기 회사 자랑을 하더라고요. 자기들은 유대식으로 이렇게 한다고 침향을 <laughs> 이게 주먹만큼에 싸가지고 딱 예수님 장례하던 것처럼 관 속에다가 딱 이렇게 두 개인가를 집어 넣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 뭉쳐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집어 넣는 게 아니라 이게 100리터라면 양이 어느 정도 되냐면 1리터가 요 주석 밑에 달린 거 보면 300g 넘어요. 327g. 근데 이게 100리터라면 한 30kg 정도 돼요. 이게 100배니까. 그러니까 이게 적은 양이 아니죠. 근데 이게 예수님의 시신을 썩지 않게 하겠다. 이게 그 예언 가운데 나오거든요. 근데 이 겁쟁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 밤중에 찾아오는 이 니고데모, 예수님에게 약간의 질책을 좀 받았죠. 예수님이 다시 거듭나야 사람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니고데모가 사실 그걸 잘 못 알아듣고 뭐 어머니 뱃속에 갔다가 나와야 되냐 뭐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런 그 사람이 예수님의 그 예언의 한 부분을 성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물론 뭐 3일 만에 시체가 뭐 그렇게 많이 썩어 자연 상태에서도 뭐 안 썩겠지만 자연 상태에서도 또 한면에서는 이게 부패 방지용이거든요. 침향 30kg, 이 <laughs> 엄청나게 많은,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건지 제가 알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건지. 근데 이게 고가의 그 향품인데 이게 아무나 이렇게 쓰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죽은 지 사흘 됐는데 그 우리 누구죠? 그 예수님이 살리신 나사로 같은 경우에는 썩어서 냄새가 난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도 사실 3일 되신 거거든요. 근데 이거 아마 부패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진행되지 못한 거 아닌가 그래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렇게 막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내 육체를 썩지 않게 하시리로다 한 그 예수님에 대한 하나의 예언적 성취가 이게 어떤 면에서는 겁쟁이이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의 모든 진리를 명쾌하게 깨닫지 못하는 그것을 깨달으려고 애를 쓰지만 이 한계에 부딪혀 있는 이 니고데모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예언이 하나가 성취된 것이죠.
하면서 참 이게 신비로운 것이고, 근데 뭐 화면에서 생각하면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하는 그자들도 예수님의 예언을 성취한 거니까 뭐 얼마든지 이해할 만합니다. 40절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님의 그 장례법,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장례를 화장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장례법은 예수님이 하필이면 유대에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례법 따라 이렇게 되어진 것이고, 요셉은 그 이집트의 장례법대로 장례를 했죠. 그러니까 그 시대적인 장례법, 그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통용되는 그런 장례법대로 장례하면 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그 보편적인 그 어떤 과정에 따라서 장례를 하면 됩니다. 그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laughs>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처리될 건가? 나의 남은 날을 계수하는 지혜를 달라고 다윗이 그런 기도를 했는데, 우리의 남은 날을 이렇게 카운트하고 계수하고 그리고 남은 날을 어떻게 보낼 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우리 장래에 대해서도 한번 이렇게 염두에 두는 게 좋겠죠. 우리 남은 날이 얼마 안 되죠. 이게 우리가 이제 살아온 만큼 살겠습니까? 이게 얼마 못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동안에 어떻게 사는가가 중요하죠. 얼마나 길게 사는가, 그 안에 얼마나 복락을 누리겠는가, 이런 것보다는 다윗은 내 살 날이 얼마 남았지? 그런 것들을 카운트하면서 자기 삶을 굉장히 진지하게 이렇게 꾸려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례 자체가 우리가 염두에 두고는 있는데 장례 방법을 염두에 둘 필요는 없겠다, 그런 생각합니다. 42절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십자가의 사건은 좀 빨리 털어버리고 싶은 두려운 사건이기도 한데, 예수님의 이 시신이 십자가 사건이 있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안치되어 있죠. 그리고 멀리 또 이동하지도 못합니다. 이 안식일도 가깝고 하니까 안식일에는 유대인의 법은 걸어갈 수 있는 거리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지키기 위해서 가까운 곳에 있죠.
그 유대인의 법이 뭐 다 올바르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그 올바르지도 않은 그 법에 매여서 지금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사건이 있었던 이 가까운 곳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일상 아주 이렇게 가까운 데서 일어난 사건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끝난 뒤에도 그 일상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 환경의 지배를 받고 환경 안에서 별로 이렇게 바깥으로 돌출해 나오지 못하는 부분 부분적으로 기적적이고 섭리적인 것들이 있지만 이 일상을 뚫고 나오지 않는 신비가 또 있죠. 일상을 뚫고 나오지 않는다. 하나님의 그 supernatural한 이 기적적인 일들이 일상을 뚫고 나와 있지 않고 일상에서 그대로 이렇게 파묻혀 있으면서 하나님의 초월적인 일들도 그 일상 속에서 계속 이렇게 흘러나오는 이게 성경에서 나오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경향성이죠. 우리의 일상도 비슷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벗어날 수 없고, 그리고 직장 가고, 그리고 직장에 매여 있고, 그리고 뭐 주부들은 아이들 키우고, 그 가정일하고, 또 생계를 위해서 또 쫓겨다니고, 하루도 우리가 일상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또 한번 이렇게 뭐든지 탈탈 털어버리고 싶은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거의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동행하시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는 이루어지고, 계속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에게 뭔가를 이렇게 요청해 오시고, 그 요청에 우리는 반응하고, 그 안에서 주님을 경험하고, 이런 일이 계속되죠. 굉장히 평범한 사람들이 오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특성이 하면에서는 또 우리의 특성이기도 하고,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에 대한 그 간략한 점검이었고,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레마의 말씀, 각 개인에게 주시는 성령께서 인격체로 오셔서 여러분들을 가르치시는 레마의 말씀이 지금부터 이렇게 성령으로부터 주어지기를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정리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하루 종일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만큼밖에 갈 수 없고 우리가 그 주어진 한계를 잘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좁은 영역 안에서 주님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허락하신 그 영역 안에서 또한 주님과 교회를 섬깁니다. 더 위대하고 싶지만 우리 영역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겸손히 주님 바라봅니다. 우리 안에 가치 있는 유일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주를 향한 뜨거운 마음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기도 하지만 대체로는 우리 안에 주님을 따라가기 어려운 두려움, 주저함, 그리고 어떤 환경에 대하여 번민하는 번민이 있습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바람과 달리 우리가 그다지 신실하지 않습니다. 오늘까지 주님을 따라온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지속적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우리 앞에 둡니다. 우리의 등불이 되어 주십시오. 등불이 우리의 발 앞을 비출 뿐이듯이 주의 말씀은 나에게 개인적인 비추임, 1차적으로는 거기까지입니다. 우리 영혼을 비춰주셔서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해주십시오. 성령님, 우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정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이것을 우리 개인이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